나에겐 다 계획이 있지. 아들아, 너에겐 다 계획이 있구나. 후후후. MBTI가 궁금해. 가장 J 같은 P는 누구? 본 영상은 티제월드의 주관적인 분석입니다. 재미로 봐주세요.
P. 융통성, 적응력, 자율성, 개방성, 변화에 강함. J. 목표지향적, 질서와 조직, 명확한 순서와 구조, 판단과 결정. P유형 중에 가장 J 같은 MBTI는? 지금부터 알아보시죠. 티제월드 구독 꾹!
좋아요 꾹!
선호 기능에는 주기능, 부기능, 유의기능, 열등기능이 있고 선호하지 않는 그림자 기능으로는 대항기능, 공격기능, 결핍기능, 페르소나 기능이 있다. 저 중에 잘 쓰는 기능은 주기능, 부기능, 대항기능, 공격기능. 잘 쓰지 못하는 기능은 유의기능, 열등기능, 결핍기능, 페르소나 기능이다. S와 N, F와 T를 결정짓는 것은 잘 사용하는 기능, 즉 주기능, 부기능, 대항기능, 공격기능에 해당하는 알파벳이 자신의 MBTI를 결정짓는다는 것이다. 8기능에서는 S, N, T, F를 핵심 기능으로 판단하여 분류함. J와 P는 방향성으로 분류된다. MBTI에서 S와 N은 인식기능, T와 F는 판단기능이다. 인식기능 S와 N의 에너지 방향이 외부를 향하는 것이 인식형 P, 판단기능 T와 F의 에너지 방향이 외부를 향하는 것이 판단형 J라는 것이다. 즉, 판단형 J는 T와 Fe가 주기능, 부기능, 인식형 P는 N이와 Se가 주기능, 부기능. 잠깐! 이 부분은 티제월드 궁금해 시리즈 재생 목록을 통해 쉽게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NP, NJ, SP, SJ, FJ, FP, TJ, TP 영상과 함께 보시면 더 재밌으실 거예요. P. 융통성, 적응력, 자율성, 개방성, 변화에 강함. J. 목표지향적, 질서와 조직, 명확한 순서와 구조, 판단과 결정. NE는 생각의 자유, SE는 행동의 자유. NE보다 SE가 좀 더 P처럼 보일 수 있음. TE는 전략과 이행, FE는 일반적인 가치와 정서. FE보다 TE가 좀 더 J처럼 보일 수 있음. P 중에 J를 찾는 방법으로 가장 P로 보일 수 있는 SE의 배제와 가장 J로 보일 수 있는 TE의 선호를 기준으로 추론함. 잠깐! 이 부분은 S 완전 정복과 T 완전 정복 영상과 함께 보시면 더 이해하기 쉬우실 거예요. 유의 기능은 능숙하게 사용하지는 못하지만 사용하면서 즐겁게 느끼는 기능으로 TE를 선호하는 것처럼 보일 수 있다. TE를 즐거운 상황에 사용하는 유형이 가장 J 같은 느낌이 들 수 있음. 즐거운 상황에 TE를 사용하는 유형은 총 두 유형. 유의기능 TE를 사용하는 NFP, FP. 유의기능으로 TE가 발현될 때는 즐거움을 위해 매우 계획적일 수 있다는 것. 이거 같이 주문하면 50% 할인이래. 나랑 같이 이거 살 사람.
필라테스 등록함. 이번 여름에 보라카이 갈 거거든. 뚜둥뚜둥. 머리도 샤랄라 민트색으로 염색하려고.
NFP 주기능 NE, FP 주기능 SE. 주기능 가장 핵심적인 기능으로 자연스럽게 사용. 너무 자연스럽게 사용하기에 인지하기 어려울 수 있음. 가장 P처럼 보일 수 있는 SE를 주기능으로 사용하는 FP는 제외. NFP가 P 중 가장 J처럼 보이는 이유는 주기능 NE로 외부 정보를 직관적으로 연결시켜 창의적인 아이디어를 탐구하고 유의기능 TE로 즐거운 상황에 계획을 추진하는 것을 선호하기 때문이다. MBTI는 선호 지표로 인성과 능력치를 결정하지 않습니다. 이해력이 떨어지는 사람과 인성이 더러운 사람은 어느 유형이나 존재할 수 있답니다. 본인이 진상을 만났다고 해서 그 유형의 MBTI를 가진 모든 사람이 진상이 아닙니다. 성급한 일반화는 모두에게 피해를 줍니다. 재미로 봐주세요.